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뽕 파워 이십삼 단계를 개발한 매직맥가이버 발명가 정삼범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 원가도 줄이고 살리고 또 무엇보다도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개발된 라파세나뽕 파워 이십삼 단계는 한마디로 매연을 에너지로 환원하는 장치이고 고장 예방 백신기라고 합니다. 유로식스 이 마우라 이거에 원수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차들이 난립니다. 예, 열이 너무 막 튀어가지고 열 때문에 저 실린더 블록까지 금이 가지, 헤드 금 가지요, 가스켓도 빨리 나가지요, 터보, 또 인터쿨러, 라지에다, 보조통. 지금 저 우리 유로식스 중에 어떤 분이 계시냐, 열이 너무 나니까 부동액이 자꾸 줄어든대. 한 달에 한 번씩 보충을 해야 된대. 새 차인데도. 그래갖고 이빨 올라가려고. 예, 그래가지고 저 보조떡이 숨구멍에다 링그리 호스 연결해갖고 페트병 연결해갖고 그래갖고 와요. 왜? 새는데, 물은 부족한데, 아이, 새는 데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숨구멍으로 해놔갖고 확인하려고 그렇게 하는데 물이 고여 있더라고, 냉각수가. 아, 그래서 열이 너무 백 도가 너무 올라가니까 못 견뎌갖고 이제 끓어갖고 숨구멍으로 나오는 거야. 예. 그걸 내가 동영상 몇, 몇 번 올렸잖아요, 지금. 예, 봤어요?
예.
예. 그게 열이 엄청난 거예요. 지금 요즘은 냉각수가 아닙니다. 화학약품이다. 지금 저 우리 사장님 냉각수 냄새 안 나요? 지금 약간 단내가 안 나? 나죠? 오는, 오는 그 느낌이, 그게 항상 여, 여, 얘기 들어보면 뭔지 모르게 냉각수 비슷한 냄새가 항상 난대. 그 물, 냉각수 물 줄어든 사람들이. 예, 우리 옛날에 운전할 때 그 불안 자식도 막 도바이 올라가다 보면 막 여름에 막 오, 오바이트 직전까지 가면 막 단내가 나더라요. 어, 근데 폭발했다 하면 이제 그때는 막 넘치면서 이제, 이제 깨꼬락 하잖아요. 어? 요즘은 백 도가 넘어도 안 붙는다, 엔진이. 세상에 옛날 같으면 상상이 나겠어요. 옛날에는 내가 알기로 구십오 도 되면 벌써, 벌써 끓기 시작해. 냄새가 나. 꼭 백 도만 끓는가 벌써 구십오 도 되니까 막 끓, 끓는다고. 아, 요즘 차는 쉽게 말하면 우리 사장님이 요, 요 마우라가 왼수에 이 마우라 때문에 전부 다 지금 돈 뭐 정비공장마다 지금 난리입니다. 이럴 수 있어요. 그 눈치 빠른 사람은 빨리 임시난바에 와서 달고 갔는데 우리 사장님도 눈치가 엄청 빠릅니다. 일 한 마리도 안 하고 오시네.
아니, 호, 호일도 안 씻네. 어, 이제 우리 라파 이거 먼저 달고 가서 또 호일도 씌워야겠네.
이거 먼저 들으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아프대요.
어. 아, 우리 사장님 시간 없으니까 먼저 오셨네. 어, 어디에서 오셨어요?
전주.
전주, 전주 그쪽, 익산, 그쪽, 군산 이쪽으로 이제 저 소문이 좀 나 있습니다. 저, 좀 노란 마크 좀 보이죠? 가끔 가다. 예, 예. 그, 저, 프리마 사 점 오 돈부터 시작하고, 단차들이 제, 믿습니다. 그분들은 좋아 난리죠, 뭐야, 그냥. 어? 믿거나 말거나 안 믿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좋은 사람들은 좋아갖고 난리지. 예, 근데 우리 사장님은 전에 무슨 차 탔어요?
이천오 년식 볼보.
완전 마을에 아무것도 없는 거 탔네.
그렇지. 잘 나가는 차.
그 뭐, 예, 차 뭐 밟은 대로 나갔고, 고, 고장도 많이 안 났잖아요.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예, 거의 뭐 고장 없었죠? 그러나 노후돼갖고 오래돼갖고 가는 보수가 있어도. 예, 그, 이제 우리 사장님은 여기 유로식스를 한 번도 경험 안 하고 오셨기 때문에 누구하고 비교를 하면 되냐면, 이제 다른 똑같이 뺀 사람도 있을 거예요. 비슷하게. 앞뒤로.
네.
그 사람들하고 비교해보면 알아요. 예. 내가 우리, 우리, 요, 요, 항상 멘트하죠. 덤프가 제일 일을 험악하게 많이 하고 많이 노출돼 있다. 또 보조금도 안 나온다. 덤프는. 저런 차들은 보조금이 나와요. 출을 하던 사천이백 리터 나와. 사천이백 몇 리터가 모르다. 예. 그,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덤프차는 또 내가 보니까 어떤 분들이 있냐면 열두 시간을 악셀 페달을 안 놓는데. <laughs> 그, 그, 악셀 페달 놓을 시간이 없대. 어? 그 말뜻은 이해가 돼요. 제가. 어, 저도 탕바리 한번, 어, 한 적이 있거든. 저라도 탕바리, 본선바리들 탕바리, 막, 수본 싸움 막 죽으라. <laughs> 그런 탕바리 오면 악셀 페달 놓을 시간이 없어요. 어? 뒤차와 쫓아올까 봐서, 어? 정신없이 쫓아가기 바쁜데. 예, 그러듯이 제가 이해를 합니다. 탕바리가 뭔지. 야, 그런데 이제, 이 볼보 오사공 내가 꼭 멘트합니다. 지금 만 사 년 넘어갖고 오십이만 뛰었는데, 지금 한 일 년 넘어갖고 한 십오, 십오만인가 넘어갖고 십팔만인가 내가 달았는데, 낮에다 만 사 년 넘어갖고 이제 갈았대요. 그 워터펌프 하나 갈고. 근데 낮에다 갈러 가니까 그러더래요. 얼마 탔나 그러니까 사 년, 만 사 년 탔다니까. 와, 다른 차들은 이 년 되면 벌써 갈러 온대. 낮에 다 갈러 온대. 많이 있어야 삼 년 타는데 사 년 탔다 보니까, 야, 더블로 탔네, 그러더래. 그리고, 이거 뭐 두 가지밖에, 만, 어, 사 년 동안 두 가지밖에 안 갈았고, 보도대 그 캡 갈았다대. 캡도 사가갖고. 그래서 수리를 안 한 거야. 어, 그리고 스프링도 뭐, 몇 장, 일, 이 축, 삼 축. 그, 그, 뭐, 한 장인가 몇 장하고, 원장은 안 갈았다니까, 기사들이, 동료들이 놀란다잖아요. 아직도 그거 지걸 쓰고 있냐고. 사 년 됐는데. <laughs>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우리 걸 달고 나니까요.
볼보도 사만인가 뭐 왜 올라간다는데 이만 킬로미터만 넘어도 내리막 후리발도 안 맞는데 그 후리기는 있다요, 볼보는. 그리고 retard가 없어요, 볼보는.
네, 없어요.
제이크 브레이크밖에 없어. 네. 제이크 브레이크가 잘 들어요. 우리 거 달면 압축이 좋으니까. 그리고 retard 있지 있잖아. retard가 잘 들어요. 브레이크도 풋브레이크도 잘 듣고 키브레이크 듭니다. 나중에 한번 전화 주이소. 브레이크 짐 싣고도 엑센트 전화 왔더라고. 놀래갖고 전화 왔어. 사장님 어떻게 짐 싣고 이거 키브레이크가 듣냐고 전화가 왔어요. 와, 참 저도 거기에 큰 거예요. 그래서 차만 잘 나가면 위험해. 차만 잘 나가면 위험해요. 나 솔직히 아니로 내가 이걸 개발을 해놓고 만약에 어, 브레이크가 잘 안 들었다면 이거 나는 실패작이에요. 왜? 차가 밀리거든. 차가 너무 잘 나가면 기본보다 밀리면 실패작이에요. 그걸 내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알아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예, 이제 일도 한 마리 안 한 우리 엘 오사공, 어, 이십오 점 오 톤, 예, 엑센트 덤프차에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덤프차입니다. 예. 일도 한 마리 안 하고 그대로 남바만 붙여갖고 오셨습니다. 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예, 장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경유정리기 삼 단계 인젝터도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요. 녹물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기름 가열 기능이 있어갖고 겨울철 연비 편차를 줄여주고 또 예, 연료 입자를 분해를 해갖고 메인이 에너지가 되게 합니다. 기름 밸브를 조절을 잘 하시면 한여름에도 연비 차이를 또 느낍니다. 차가 잘 나가고 안 나가고 그걸 느낍니다. 이거 일 번 밸브거든요. 이거 일 번 밸브가 기름을 가열하고 안 하고 하는 밸브입니다. 예. 아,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 예. 예, 연료 입자를 분해하는 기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 밸브 조절을 잘 해주시고, 한여름이라고 무조건 잠그지 마시고요. 자기 차에 맞는 밸브 조정을 해주세요. 한여름에도 이걸 많이 열어주니까 효과가 있다는 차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많이 열어주시고, 지금 구월 말, 구월 달인데, 구월 말, 말쯤 됐는데 지금 한 바퀴만 열어놓겠습니다. 이건. 요, 이건 아직까지는 다 열어도 됩니다. 요, 여섯 바퀴인데, 에, 겨울철에는 어, 일 번 밸브를 다 열고, 이 번 밸브는 한 바퀴 반 내지 두 바퀴 정도 열어주시면 됩니다.
옛날에 매뉴얼은 겨울에는 다 열고 여름에는 다 잠그라고 했는데 그게 바뀌었습니다. 차마다 틀리니까 자기 차에 맞는 그 매뉴얼을 찾기 바랍니다. 예, 이 번 밸브는 기, 어, 바로 힐타로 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힐타로 바로 넘어가는 거니까, 어, 이걸 잘 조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카본 벌리기, 예, 오일 정리기 오 단계입니다. 지금 이십삼 단계이기 때문에 이십일 단계 하신 분들은 빨리 업그레이드 하시고 택배를 받아서 업그레이드 해도 됩니다. 직렬로 연결하면 되니까 가위만 별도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 할 수가 있어요. 어, 이 차는, 어, 여기에다가 앵글 달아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했습니다. 어, 이제 지금 이십삼 단계로 하고 나서 이 유로 식스 같은 경우는 엔진 열이 많이 높잖아요. 구동의 엔진 오일 엄청나게 열이 떨어졌다고 지금 전화가 많이 옵니다. 예, 그러니까, 에, 어, 이제 겨울에 너무 추워갖고 히터가 안 타신다 하면 이걸, 어, 단열재로 감싸주면 됩니다. 우리, 어, 알루미늄 그 바닥에 까는 거 있지 않아요? 야외에 놀러 가면 자리, 그, 그걸로 감싸주면 돼요. 그러면 오일이 많이 안 식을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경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계절에 맞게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아, 동안 저 나오던 쇳가루가 팔십, 오십 퍼센트가 안 나와요. 그 엔진에 들어붙은 카본은 다, 밖으로 다 빼내주고. 그래서 새 차에 달면 좋은 게, 아까, 아까 벤츠 봤죠? 벤츠 그 차가 지금 중고차에 달았거든. 오십만 넘어갖고 달아놓으니까 지금도 카본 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일 년 넘었는데도. 예. 그래서 같은 이십삼 단계를 해줘도 또 차가 틀려요. 카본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다 이십삼 단계 해주니까 그만큼 성능이 좋더라고. 그러니까, 어, 좀 한 일 년 정도 쓰는 차들한테 해줘 보니까 금방 가버려요. 예. 그래서 이 카본 슬러지가 엔진 저항물질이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도 복 받은 분이다. 왜? 열 한번 받기 전에 달았으니까. 어, 이왕 다는 거 돈 뭐 늦게 왔다고 돈 디시해 주는 거 없잖아요. 이십 년 됐잖아. 어, 임시난바에 달아 똑같이 돈을 받으니까 누가 이기야요. 그리고 에이에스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에이에스가 걱정되면 특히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매뉴얼대로 센터에 가서 교환해 주세요. 십이만에 오일 가면 십이만에 오일 갈러 가고 에이에스 끝날 때까지 육만이면 육만에 가서 교환을 해주시면 돼요. 그거 아까워가지고 뭐 에이에스 풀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어, 그러면 우리 걸 달고 딱 에이에스를 받으러 가고 저, 저, 저 센터 가서 매뉴얼대로 오일 갈면 차가 더 안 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안 떨던 핸들이 막 떨려버리고, 어? 그, 그러니까 별, 별일이 많이 일어난다. 연비가 막 한 십 퍼센트 떨어져 불고 갑자기 차도 안 나간대. <laughs> 그래서 아까 내가 오일 만져 뭔 테스트를 했는데 우리 사장님 오일 테스트 안 했잖아요. 자, 이리 보이소. 오일 한번 묻혀봐서. 자, 자, 문대 봐요. 문대 봐요. 이, 이 감각 한번 갖고 계셔 보이소. 이 감각하고, 자, 우리 요, 요, 지금 요 감각하고, 자, 이리 보이소. 우리 요 폐유 빼는 거 있어요. 요, 요, 닦고. 장갑 닦고. 어, 닦고. 자, 일도 한, 한 발이 안 하는 거하고, 요 오천 킬로미터마다 우리 가, 교환을 했잖아요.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그 힐타거든요. 자, 문대 보이소. 미끄러운 것이 어떤 게 미끄러운가? 윤활력이.
얘가 더 미끄러운데?
요게 더 좋죠? 이게 더 미끄럽죠? 저건 생오일이라, 우리 사장님은. 지금 일도 한 발이 안 했잖아요. 그, 그, 그 얘기는 뭐냐면 생오일이, 오일이 뻑뻑하단 말이에요. 윤활력은 있지만은 뻑뻑하단 얘기예요. 어. 그래서 새 오일 교환하고 나면 오히려 연비가 떨어졌다고 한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제품 달고 이따가 오일을 몇 년 만에 한번 갈았는데 차가 왜 이리 안 나가냐고 전화가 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장님도 가셔가지고 딱 찍어보세요. 다른 차 안 다른 거 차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오일 어디, 어디 찍혀? 여기 찍히나?
예.
예. 오일이 좀 아는 편이라 필터 한번 그, 어, 보충할 때, 어, 이 리터 적게 의해서. 예? 가시면 이제 동료분들은 모르는 분들은 막 쓸데없는 거 잘하니 어쩌니 그런 얘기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일을 한 방울씩 같이 찍어갖고 확인을 하세요. 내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 사만 이천 킬로미터 뛰고 온 엑센트 엘 오사공이 있어. 카캐리아가 사만 이천 원 됐는데 벌써 새까만 거야, 오일이. 갖고 깜짝 놀라갖고 나도 그, 그분 보고 오일 한번 만져보라고 했어. 만져보니까 윤활기 같거든. 하고 아까 폐유통 있죠? 만져보라니까 저기 오일보다 더 좋거든. 폐유통에서 빼놓은 거야. 갖고 새 오일 만져보라니까 새 오일보다 더 좋다는 거야, 진짜 또. 어? 폐유에 오천 킬로미터마다 가는. 그래가지고 이걸 알려놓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화가 와갖고 뭐라 하냐면 이제 뭐 카캐리아니까 현대는 현대 차만 있을 거 아니요. 그러면 똑같이 엑센트 아니야. 그러면 오일을 만져보니까 벨룸 오일이 다 있더래요. 사만 킬로미터 오일을 가는데 완전히 오일이 페인트를, 검은 페인트. 손에서 지들 않더래. 싹 해갖고. 그래도 룰루랄라하고 자기는 걱정 없이 잘 산다고 하는데 자기는 못하겠대. 그래갖고 이제 가면 이제 오일 찍는 법을 알려주니까 자기 오일을 찍어주니까 전부 다 널널해. 어? 너무 매끄럽거든. 그리고 오일이 저것들보다 안 새까먹거든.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유로식스가 별로서 오일이 새카매요. 만 킬로 뛰고 왔더라니까 놀래갖고 엑센트 저 초려라 한 데가 오사공, 엘 오사공이. 왜 하세요? 그러니까. 오일이 사장님 말 맞다나. 유로식스는 오일이 빨리 새카매진다. 그러니까 진짜 만 킬로 뛰고 찍어볼까 벌써 게이지가 새카매거든. 지금 우리 사장님은 일도 한 마리 안 했기 때문에 안 새카매잖아요. 일하고 며칠 하다가 오면 벌써 새캄새캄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저, 어, 평택에서 임신한바 오사공 덤프가 와서 달고 가다가 육백칠십인가 타고 저 청주 휴게소 가갖고 카본통 있죠. 저기서 빼는데 카본통에서 카본이 나오더래. 그것 보고 예, 이분이 깜짝 놀란 거예요. 평생 운전하면서 세상에 카본 임신한바 육백칠십오 킬로미터 뛴 데에서 카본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그만큼 우리가 카본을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얘기야. 그러다가 따로 모아놓는 거잖아요, 우리는. 아, 그래갖고 카본 세차인데도 임신한바 달았는데 열심히 빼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야? 자기 그 포, 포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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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차가 있는가 봐, 알고 봐. 그 리터에 이만 원짜리였는데 자기 차보다 지금 볼보 차가 더 차가 악셀 페달 더 가볍대. 어? 그래갖고 그 차 오일 뭐, 뭐, 이만 킬로에 갈게 돼 있는데 오천 킬로에 갈아야 되겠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 정도로 이제 감각이 살아난 거예요, 이제. 아, 그리고 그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라냐면 천 킬로미터 뛴 만큼 부하 걸린 걸 느끼겠대.
아, 그만큼
어, 천 킬로미터 뛴 만큼, 원래 오천 킬로미터에 갈아놨잖아요. 그 천 킬로미터 뛴 만큼 부하 걸린 걸 느끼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와, 대단해, 대단해.
나는, 나는 예민한 감각이 아니야.
대단한 감각이에요. 예, 자, 이제 올라가서 시동 한번 걸어봅시다. 예, 시동, 예, 걸고 이래 안 받고 선언 됐습니다. 자, 밟아보이스. 자, 삼백구십 킬로미터 뛴 거예요, 뭐요? 빨리 올라가죠. 어, 빨리 올라가자.
빨리요.
예. 반응이 빠르잖아요. 악셀 페달 유격이 지금 올라와 있죠. 유격이. 유격 자체가, 아, 이제 이 차에 감각이 없잖아요.
그런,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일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빨리 올라오잖아요, 지금. 자, 반응이 빠를 거야. 한 번 더 밟아봐요. 바로 넘어가 보잖아요. 야, 소리도 많이 줄었어요, 지금. 소리가 많이 줄었을 거예요. 자, 이겁니다. 그러죠? 자, 자, 소리가 엄청 줄었어요. 자, 자, 브레이크 밟아보세요. 유격이 뻣뻣이 올라왔을 겁니다, 지금. 이십일 단계에서 올라왔는데 이십삼 단계 더 올라왔대, 또. 예, 그래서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그걸 말하는 겁니다. 예. 자, 요, 요, 이백팔십이 킬로미터 뛴, 뗐는겨? 저 킬로. 어떤 거에 진짜 킬로예요?
몰라요.
차에 있는 거, 요, 요게 본 킬로구만. 전주에서 부산 신안까지 온 킬로. 그죠?
삼백, 삼백구십은 뭐예요?
기름. 기름 아니요?
키로, 키로인데, 그, 사, 삼백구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어, 오케이. 주, 주유기 표시자네. 오케이.
예.
예, 이제 우리 사장님 부자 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예, 그만큼 정비공장 가는 일, 횟수가 줄어드는 겁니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예, 조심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엘 오사공, 어, 덤프차, 이, 예, 남바 붙이고 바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